여기다가 화이트 아트젤을 많이 가지고 계신 브러쉬죠. 그 포크아트용으로 많이 쓰시는 그냥 그 페인팅 브러쉬를 이용하셔도 되고요. 뭐 젤 브러쉬를 사용하셔도 되고요. 앞뒤로 화이트 아트젤을 묻혀주신 다음에 그냥 툭툭툭툭 붓자국 나게 그냥 빨리빨리 대충대충 띄엄띄엄 올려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어떤 부분은 흰색이 뭐 좀 더 진하게 발색되셔도 되고 더 연하게 발색되시는 부분이 있으셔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흰색을 먼저 터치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뱀피무늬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봐도 그 딱 한 가지 색깔로만 되어 있지가 않죠. 그래서 좀 더 리얼한 느낌을 살리고 입체감을 살리기 위해서 저는 FW 15번, 16번 네이비 느낌의 컬러랑 카키 느낌의 컬러를 살짝씩 같이 터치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굉장히 쉽죠? 다음 과정도 굉장히 쉬워요. 이번에는 조금 어두운 계열의 FW 12번 컬러를 이용해서 붓 끝에다가 찍어주신 다음에 요즘에 프레임 아트라고 해서 그 액자 느낌의 장식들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을 연출한다는 생각으로 손톱의 사이드 쪽에다가 진한 계열의 와인 컬러를 그냥 툭툭 찍어서 올려주시는데, 요때 이제 붓에 남은 양은 한번 살짝 닦아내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안쪽으로 가볍게 쓸어주듯이 붓터치를 해주시면 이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되는 느낌이 나면서 사이드 쪽을 좀 더 어둡게 표현을 해줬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입체감이 생기면서 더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디자인하실 수가 있고요. 요때 이제 붓에 남은 양을 이용해서 중간중간에도 와인 컬러를 살짝 느낌만 나게끔 올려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입체감 연출을 위해서 좀 더 어둡게 표현하고 싶으신 자리에는 그냥 지금 사용하셨던 요 FW12번 컬러를 뚝뚝뚝뚝뚝뚝 소량만 찍어서 찍어주듯이 올려주신 다음에 같은 붓터치 방법을 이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좀 더 이제 화사한 느낌으로 더 밝은 느낌의 뱀피를 표현하고 싶으시면 요 위에다가 아까 흰색 터치 했던 부분들을 한 번만 더 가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이제 포인트는 이 상태에서 큐어링을 하시기 전에 <clears throat> 뱀피 무늬를 한번 살짝 마블 기법을 통해서 표현을 해주려고 하는데요. 이제 이때는 뭐 베이스 젤이든 top gel이든 기존에 사용하시고 계신 어떤 젤을 사용하셔도 좋고요. 근데 이제 베이스나 top gel을 올리실 때 조금 신경 써주실 거는 너무 세게 붓터치를 하시게 되면 이 지금 붓터치감이 다 사라지면서 밑으로 쓸려버리시게 되겠죠. 그래서 살살 살살 가볍게 위에다가 올려준다라는 느낌 정도로만 가볍게 터치를 해주시고요. 가벼운 터치감에 의해서 아까 가로 그 붓자국이랑 그 다음에 top gel을 이용해서 생길 수 있는 세로 붓자국이 같이 어우러지면서 바탕 느낌을 좀 더 자연스럽게 표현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마블 하시듯이 그냥 사용하시는 뭐 화이트 젤 폴리시를 이용을 해가지고 양쪽 대각선을 그물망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는데요. 요때 이 대각선들을 너무 평행하게 굳이 간격을 일정하게 예쁘게 맞춰서 그리실 필요 절대 없으시고요. 선 두께도 절대 똑같이 고르게 맞추려고 애쓰실 필요 없으시고요. 중간에 양이 모자르면 저처럼 이렇게 한 번씩 더 찍어 올리셔도 상관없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반대로도 다시 한번. 그럼 이제 처음에 그려놓은 이 세로 선들이 그 다음번 붓터치에 의해서 약간 마블 느낌이 생기면서 이제 뱀피의 그 갈라진 입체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밑작업을 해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블랙 젤을 다시 한 번 더 흰색이랑 살짝 겹쳐진다는 느낌으로 올려주시면 되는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너무 규칙적으로 디자인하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붓터치감을 최대한 자유롭게 자연스럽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고요. 반대로 이렇게 올라가셔도 되고요.
자, 요까지는 굉장히 쉽죠? 네, 요 상태로 한번 큐어링 해주시고요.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간단하게는 요 상태에서 약간 그 펄 라인을 이용해가지고 음영을 주신다든지 포인트를 주신 다음에 마무리 해주셔도 되고요. 여기서 조금 더 이제 디테일한 느낌으로 디자인을 완성을 하고 싶으시면 블랙 아트젤을 이용을 해서 테두리를 한번 감아주시는데요. 다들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이게 손톱 가장자리를 따라서 이렇게 테두리 그려주는 것도 일정한 두께의 깨끗한 라인으로 똑같이 그리는 거 쉽지 않죠. 근데 뱀피 무늬는 오히려 그렇게 그리시는 것보다 지금 제가 터치하고 있는 것처럼 한 번씩 이렇게 칸칸이 뱀피가 갈라지는 문양 따라서 붓을 띄엄띄엄 끊어주면서 터치해 주시는 게 오히려 더 자연스러운 입체감을 살리실 수도 있고요. 더 쉽게 표현도 가능하시니까 중간중간에 한 번씩 끊어주시면서, 그리고 라인 두께도 굳이 일정하게 맞추려고 하실 필요 절대 없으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테두리 한번 감아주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한 표현을 하자면 여기 지금 마름모꼴 안에를 모서리마다 이 블랙 라인을 이용해서 살짝 모서리 안쪽에 이렇게 둥근 모서리 느낌이 나는 선을 이용해서 음영을 넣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때도 마찬가지 우리가 제일 그리기 싫어하는 라인이 가늘고 두께가 일정한 느낌의 라인이죠. 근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짐승 무늬 같은 걸 표현을 하실 때는 좀 자연스러운 느낌들이 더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호피 무늬 그릴 때처럼 살짝 눌렀다가 힘 빼주시고, 여기서도 모서리 쪽에서 살짝 브러쉬를 눌렀다가 힘 빼면서 돌려주시고, 또 모서리 쪽에서는 살짝 힘 빼면서, 그래서 깨끗하게 메꿔진 완성된 그 마름모 모양을 만드시는 것보다 모서리마다 그냥 중간중간 끊어진 요런 느낌으로 표현해 주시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뱀피 디자인을 연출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그 아까 팥죽 느낌이 나는 FW10번 컬러를 이용해서 처음에 베이스 컬러를 깔아줬는데, 요때 뭐 베이스 컬러를 카키로 쓰신다든지 아니면 이제 네이비 계열로 쓰시게 되고, 나머지 이제 컬러들을 이용해서 음영을 내고 입체감을 주시게 되면 또 그 바탕에 깔아준 메인 컬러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지세요. 그래서 뭐 고객이 좋아하는 컬러 취향에 따라서 그거는 뭐 맞춰서 디자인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중간중간 간단하게 이제 끊어지는 느낌이 나게끔 붓터치해서 이대로 curing 해주시고요. 그리고 뱀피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이 상태에서 top gel을 발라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는데, 이제 저희 켄지코 젤 같은 경우에는 그 top gel이 두 가지 타입으로 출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일반 사용하시는 그냥 젤 polish top gel이 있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미경화가 남지 않는 다이아 top gel이라고 하는데, 이 다이아탑 같은 경우에는 아트 하실 때 사용하시면 조금 편리한 부분이, 제가 아까 그 marble을 top gel 위에다가 마블 느낌으로 선을 올리고 그 위에다가 또 라인 디자인이 들어가 있잖아요. 이제 그런 식으로 아트를 하실 때 만약에 미경화가 남는 젤을 이용해서 마블을 하셨다면 라인 작업이 들어갈 때는 라인이 번지는 걸 대비해서 미경화를 닦아내셔야 되는 불편함이 있으시죠. 근데 이제 또 그럴 때 미경화가 남지 않는 top을 이용하시면 굳이 중간에 닦아낼 번거로움 없이 바로 이제 이 라인도 번짐 없이 작업이 다 가능하시고요. 또 이 상태로 curing 해주시고.